항상 춤추고 살았어요. <laughs> 빈티지 청바지를 되게 좋아해서. 이 낡은 이 느낌이, <laughs> 느낌이 너무 좋고. Thank you for like always be here for me. I love you. One, two, three. 안녕하세요, 리사입니다. WYUTUB에서 인사드리는 건처음인것같은데요 오늘은 폴로이드 사진들과 함께 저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I wasn't w a i t 와 베이비 리사 저희 때한 3-4살이었나? 되게 어렸었던 걸로 기억해요 <laughs> 이때는 할머니 집을 되게 자주 놀러 갔어가지고, 흙이 약간 좀 젖어 있잖아요. 물컹물컹 하잖아요. 접시 가져가고, 막 이렇게 요리해 먹는 것처럼 <laughs> 그렇게 놀았었고, 이제 조금 컸을 때는 항상 춤추고 살았어요. <laughs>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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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! 아! 재밌다 이거. <웃음> 잡았다. <웃음> 되게 비슷해요. 태국에서도 이런 거 있었어요. 근데 저는 항상 못했어요. 그래서 친구들이 저랑 팀하기 싫어했었어요. <laughs> 안 돌아가고 싶어요. <laughs> 지금이 좋아요. 근데 만약에 무조건 골라야 된다고 하면. 애기 때 말도 잘 못했을 때 <laughs> 그때 제일 뭔가 행복했던 거고 뭔가 스트레스도 없었던 시, 시절이잖아요 넷플릭스 다큐멘터리 찍을 때 빈티지 샵 홍대 쪽에 가서 옷 구매까지 했어요 빈티지 청바지를 되게 좋아해서 낡은 이 느낌이 이 약간 좀형 <laughs> 느낌이 너무 좋고 영화를 볼때 되게 다양한 시대의 영화가 나오잖아요. 너무 예쁘게 입어서 그런 걸 보고 또 바로 빈티지 가게 가서 <laughs> 또 그런 거를 바로 사서 입고 막 그랬어요. 되게 낮은 힐인데 최근에 인터넷에서 구매했습니다. 주황색깔. <laughs> 이건 고양이예요. <laughs> 이건 리오 팬분들은 바로 맞출 수 있어요. 얘는 첫째예요. 우리 첫째는 제일 똑똑하고 약간 첫째 봤을 때는 정말 love at first sight. Uh, love at first sight. <laughs> 그런 느낌. 둘째는 루카인데 제일 카리스마 있고, 되게 쿨한, 되게 시크한 약간 왕자님 느낌이고. <laughs> 릴리는 정말 공주님이에요. 애교 진짜 많아요. 루이는 제일 뚱뚱한데 귀엽고 애교쟁이고 그리고 답달라고 할때 소리가 제일 커요. 이제 다섯. <laughs> 막내 레고가 제일 완전 개냥이고요. 되게 잘 답해주고요. 아, 여, 여기까지만 할게요. <laughs> 리어 처음 키웠었을 때는 아기 때부터 최대한 같이 많은 시간을 같이 보내려고 했었어요. 근데 둘째는 그때 제가 해외 투어를 너무 많이 다녀서 그런지 애가 좀 약간 거리를 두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꿀팁은 아기 때 처음 듣고 왔을 때는 3개월, 4개월, 5개월 때쯤은 최대한 같이 시간 많이 보내려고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이거는 뉴욕 처음 갔었을 때 고기 집 가서 찍은 사진인데요. 먹는 거 너무 좋아해서. <laughs> 저는 트러플 프라이스가 제일 좋아해요. 미국 갔었을 때 어디 가도 트러플 프라이스 판단 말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저는 되게 행복했었어요, 미국 갔을 때. 엄마가 보통 그렇게 요리를 자주 하지 않아요 대부분 아빠가 해주시는데 가끔 제가 진짜 태국 음식 먹고 싶을 때 엄마 이거 해줘! 이러면 해주는 거 있어요 난프리저아롱 <목소리> <프리저루어로>. 이라는 <웃음> <웃음> 음식인데요 대, 된장도 아닌데 모르겠어요 소스 느낌? 이제 밥이랑 같이 비벼서 먹기도 하고, v e g e 이랑 아니면 계란 프라이랑 이렇게 같이 다 같이 퍼 먹고 이렇게 같이 먹는 거예요. 다 마음에 드는데요. 이건 약간 살짝 How you like that 느낌 약간 How you like that 이 <laughs> 반지 너무 잘 보여서 너무 마음에 들고요. 이것도 이 룩이랑 이것도 진짜 마음에 들어요. 이 줄이 되게 입안이 좀 두껍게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좀 럭하고 되게 봉투한 느낌 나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반지도 너무 예뻐요. 그냥 흰 티, 흰티 청바지 이렇게 하고 딱 이렇게만 해도 너무 시크해 보이고 이쁠 것 같아요. 이거는 그냥 집에서 심심해가지고 엄마 나 폴라로이드 사진 찍으 찍어줄 수 있어? 해서 엄마가 열심히 이렇게 찍어줬어요 <laughs> 너무 다 마음에 들게 나와서 SNS에 올렸어요 각도 각도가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분위기 약간 그러니까, 아, 이 사진의 분위기 약간 이런 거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게 사진으로만 봐도 약간 아 이런 느낌이구나 딱 바로 알수 있게 분위기랑 각도 고양이였을 거예요. 애기들은 되게 빨리빨리 크니까 많이 추억을 남기려고 매일 찍고 있어요. 제 개인 촬영하는 날이었는데 로제가 이날은 자기 스케줄이 아니었는데 그냥 놀러 왔었어요 촬영장에 그래서 뭔가 팬 <웃음> 팬처럼 <웃음> 이렇게 저 옆에서 같이 사진 찍었어요. 오늘 내가 엄청 긍정적이게 막 해야지 이러 이렇게 생각하고 하는 거 아니어서 그냥 이게 제가 어렸을 때부터 가지고 있었던 에너지인가요? <laughs> Thank you for like always be here for me i love you 라고 하고 싶어요 안으면서